열한 시에 딱 하면 되겠는데? 어차피 중간 신청이 돼서 어 나중에 뭐 끝나면은 뭐 다 하면 되니까. 어 아니 야 메운디 악기들이 많은데? 어차피 여러분들 중간 하차도 가능하고 중간 시, 참가도 가능하거든요? 어 일단 나는 딱 말할게. 일단 나는 좀 찐득하게 클리어 노려볼 거야. 어 찐득하게 클리어 노려보고, 아씨 이거 갑자기 내일 낮까지 하고 있는 거 아니겠지? 일단 찐득하게 노려볼 거야. 나 그리고 잠깐만 나 나 나 나 영장이 데리고 갈게.
안녕하세요.
영쨩! No.
얘들아 어서와. 음, 음 알았어.
아, 아, 안녕하십니까?
어서와 어서. 얘들아 나 딱 말할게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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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맞다, 같은 팀이 아니지? <laughs> 아 맞다. 아니 그냥 너희들이 아, 같은 팀이 아니지 당연히.
같은 팀 아니?
그냥 너희가 알아서 해.
네, 개인.
어.
네.
와, 뭐야, 전설. <laughs> 나이스.
방장사기 방장사기.
아니, 아니야, 우리도 나올 거야, 우리도 나올 거야.
어? 잠깐만, 전설 뭐야?
말도 안 돼, 방장사기 아니야?
아, 히드라만 나오는데요.
아니 무드라 뭐야? 기다려봐.
이체 어쩌네, 이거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우미, 우미, 나 왜?
왜? 와 씨발! 야 태초!
잠깐만. 아니,
아니 태초!
아니, 내 민짱 이거 사기친다.
아니 씨발 진짜!
아니, 시작하자마자
아니
아니
다 났죠. 우리 어떡해, 이거.
아니 입에 뭐야?
아 야.
자, 와, 뭐야?
와! 아니!
아니 뭐야, 잠깐만.
아니, 단어장이랑 나만 아무것도 안 나와.
조전네이버.
와, 이거.
오늘 되는 날인가 봐요.
대체 어떻게 떴냐 너?
그니까, 시작하자마자.
이게 뽑기 전에 기운을 얻어서 응차라고 한번 외쳐줘야 되는 거예요.
<laughs>
<laughs>
아시겠지요?
이게
응차! 안 나오는데?
자, 정성이
와,
망했어.
부족해, 정성이.
망했어, 망했어.
영자!
와,
히드라밖에 안 나와.
봉주님.
당 터트리는 방법 없나요?
자.
<laughs> 나도 안 되는데?
으이차!
이건 안 되는데.
아, 안 돼.
아니, 인정.
쟤 못 깨. 왜냐면 매밍이 컨트롤 개 썩었을 거 아니야.
맞아, 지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?
<laughs>
<laughs> 정말
아무나 알려주지 마, 알려주지 마!
아, 아니 안
알려줘.
<laughs> 알려주지 마.
갈아줘도 돼, 안 갈아줘도 돼.
죄송합니다.
쥐돌이 태초 드라곤 떴다고요?
다음 주에 미쳤다.
아니, 제일 좋은 게 태초 드래곤인데.
미쳤다. 아니, 벌써부터 태초가 뜨면.
아니, 쥐돌이. 이거, 이거 이번 만에 끝나는 건가요, 혹시?
뭐야? 아니, 아, 와, 이걸로, 와, 이걸로 하는 애 있네.
다, 다 태초 뜨는 거야, 왜?
와, 지게 피고 싶네, 그냥.
어?
와.
지기피.
와, 이걸로 하고 앉아있네.
아니, 태초가 이렇게 흔한 거였어?
와.
아.
태초! 고스트 전설 태초 드래곤!
태초가 이렇게 흔한 거였어?
개꿈이요.
아, 타투를 하고 앉아있네.
적어도 우리 팀.
와.
어, 내 걸립니다. 누가 알템 하셨습니까?
나야 나야 미안해 얘들아.
Yes! <laughs> 알템 매너요. 찐따 새끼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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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니, 네.
예, 예.
매미가 나 진짜 너 깼으면 좋겠어서 훈수 하나만 더 줘도 돼?
네네네. 네, 저 부탁합니다.
올 히드라를 간다고? 넌 져라 그냥.
어.
잠깐만, 우리 오빠기 행님들 도와주십시오.
넌 져라. 오리들 하면 그냥 져. 오리들을 누가 하냐?
봉준님, 저 견제 그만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갑자기 드라군 줄을 세웁니다, 저기서.
그래, 그게 맞아.
이게 맞...
그래.
갑자기 줄 세우네요?
그래, 매미가.
어, 무대 지정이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.
아, 그래? 부대지정 할 줄
우와.
와!
알아? 어. 다 재밌는 게임이야. 많이 해, 얘들아. 얘들아!
네. 다 되나?
야, 영짱아!
아,
네.
너 왜 잘해?
저요? 아이, 저 맨날 맨날 합니다, 메운디.
야, 너 뭐, 줄맞추기 거의 프로게이머인데 뭐냐, 이거?
저 매일 하는 게 메운디라서 줄만 잘 맞춰요.
와, 잘하네.
하하.
아,
아이, 맨날.
아니, 근데 얘, 아니야, 좀 쥐돌이 좀 잘하는데, 얘, 얘 좀 했었나?
쥐돌이랑 맨날 같이 합니다, 저랑.
아, 그래? 영짱아?
네, 네.
또.
아, 카툰 개빡치네, 진짜.
Me too.
이거 이거 너도 카툰 넘어가야 하는 거 아니냐? 태초돌 다 카툰인데.
아니야.
야, 우메밍, 너도 카툰이야?
얘들아, 제발.
아니요, 저는 그 근본 없는 거 안 껴요.
아, 그렇지? 아, 다행이다.
어.
근본 없는 거?
에이, 그 누가, 누가 그런 걸.
그 근본 없는 거 안 껴요. 차에 대한 모욕이잖아.
저글링 네 마리 보고 울었는데.
<coughs>
개웃기네. 스타에 대한 모욕이래.
그럼. <laughs> 제발! 안 돼!
다시!
안 돼!
다시!
에이, 아, 잠깐 돌아가셨나요?
안 돼!
아이고, 아이고. 내 가운데 돈 아껴.
뽑아, 뽑아.
뽑지 말라고, 뽑지 말라고, 뽑아, 뽑지 말라고,
아니야, 뽑아, 뽑아, 아니야, 뽑아, 뽑아.
와.
뽑으라고.
지금이야, 뽑아, 뽑아. 저 외쳐, 뽑으세요.
뽑으라고?
뽑아, 뽑아, 뽑아.
뽑지 말라고?
<laughs>
지금 뽑아야 된다고?
저는
뭐야? 그만두세요. 그만두세요. 어, 컨해야 돼, 컨해야 돼. 잠깐 시간이 없어.
와!
나이스! 나이스!
아, 나이스! 아, nice, nice, nice.
나이스!
와, 이 첫 차이로 못 깼네.
이거지, 이거지!
하.
야, 루가 뭐야, 영짱아?
저. 네?
너가, 너가 하는 유행어야?
루, 이거, 이렇게, 그, 아, 네, 맞아요.
어, 아, 크레이지 아케이드? 어, 나 크레이지 아케이드 나 잠수방 고수였어.
<laughs> 잠수방이요?
어.